더불어민주당 당대표 경선에 출마한 김두관 후보가 집단지성이 아니라 집단 쓰레기로 변한 집단은 정권을 잡을 수도 없거니와 잡아서도 안 된다라며 전당대회 운용 방식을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김 후보는 그래서 이 표현을 삭제했고 메시지 팀장과 SNS 팀장을 해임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당대표 후보가 전당대회 지역순회 경선에서 이틀간 91.7%의 득표율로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고, 조국혁신당 조국이 99.9%의 찬성률로 당대표를 연임하게 된 것을 두고 좀 비정상이 아닌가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 김두관이 집단지성이 아니라 집단 쓰레기라고 표현한 게 일가견 이해가 가는데, 특히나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지역순회 경선에서 정봉주 최고위원 후보가 예상 밖의 득표율을 기록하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당 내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자 조선일보 사설을 보면 이재명 92%, 조국 99% 득표율 위험한 비정상이라는 제목의 사설이 실렸습니다. 자, 이미 전해졌다시피 또 충분히 예상이 가능했듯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가 전당대회 지역순회 경선에서 이틀간 91.7%의 득표율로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죠. 자, 이재명은 첫날 인천 제주 경선에서 91%를 얻은 데 이어 둘째 날 강원 대구 경북에서도 93%를 얻었습니다. 이재명이 2년 전 전당대회에서 기록한 역대 최고 득표율 77.7%였죠. 이 수치를 훌쩍 넘긴 것입니다. 따라서 조선일보는 제왕적 총재 시절에도 없었던 일로 공산당 선거에서나 나올 법한 수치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또한 조국혁신당 조국의 경우에도 당대표 경선에 단독 입후보한 조국이 99.9%의 찬성률로 연임하게 됐지요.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외친 조국은 총 투표자 32,094명 중에 32,051명의 찬성표를 얻었습니다. 제 같은 조국혁신당 전당대회 결과를 두고 조선일보는 역시 아무리 입시 비리와 감찰무마 등 혐의로 2심까지 징역 2년형을 받은 조 대표가 선거로 면죄부를 받으려는 급조한 선거로 면죄부를 받으려 급조한 정당이라고는 하지만 99.9% 득표는 북한식 선거를 연상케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처럼 이 두 사람의 부활은 한국 정치의 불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재명과 조국의 경우 지난 총선에서 형사 피고인 신분으로 사실상 선거 연대를 했고, 지금은 윤 대통령 탄핵을 추진하면서 채상병, 김건희, 한동훈 등 6개 특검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양당 의석을 합치면 180석이 넘어가게 되는데 이 정도면 국회에서 못할 게 거의 없죠. 사실상 1인 1극 체제의 두 정당을 이끄는 두 사람이 손을 잡고 방탄과 탄핵 복주에 나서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측조차 어렵다는 점에서 그 불확실성만으로도 22대 국회가 어떻게 흘러갈지 안 봐도 비디오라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당대표 후보로 출마한 김두관이 오랜만에 올바른 소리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올바른 소리를 하는 사람은 여지없이 살아남을 수 없게 된다는 점에서도 이번 김두관 발언에 민주당 강성지지층이 아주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초반 경선에서 한 자릿수 득표에 그친 김두관 후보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집단 지성이 아니라 집단 쓰레기로 변한 집단은 정권을 잡을 수도 없거니와 잡아서도 안 된다라며 이재명에게 몰표를 던진 민주당 당원들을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자, 이게 친명일색인 민주당 의원들을 향한 것인지, 이런 친명일색인 민주당 의원들을 지지하고 옹호하는 민주당 당원들을 향한 것인지 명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집단 쓰레기라는 말은 굉장히 수위가 높은 발언입니다. 김두관 후보는 현재 진행 중인 민주당 전당대회 방식의 문제를 삼았는데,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이렇게 합동연설회를 하는 게 과연 누구를 위한 합동연설회인가 라는 것입니다. 자, 마치 연예인이 자신이 초대한 게스트와 함께하는 팬클럽 행사장을 보듯 한 사람을 위한 형식적 행사에 지나지 않는다는 점이고요. 지역의 동지들과 눈 마주치면서 밥 한 끼 제대로 먹을 시간도 없이 후보자와 수행원 등 수백 명의 인원이 끌려다니는 그런 일정이라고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상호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이번 전당대회에 대한 우려를 표했는데요. 전당대회 경선에서 이재명이 90% 이상 누적 득표율을 얻고 있는 것과 관련해 우 전 의원은 민주당과 이재명 전 대표에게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한쪽으로 약간 팽팽할 정도는 아니어도 당의 3분의 1 정도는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한 우상호 전 의원은 다양성이 있고 살아있는 정당을 보여줘야 한다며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자, 이처럼 이재명이 원사이드하게 당대표가 되어가는 과정에 우려의 목소리들이 민주당 내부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정봉주도 그 논란의 중심에 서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지역순회 경선에서 정봉주 최고위원 후보가 예상 밖의 득표를 기록하면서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아시다시피 정봉주는 지난 국회의원 총선거를 앞두고 이른바 목발 경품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켜 공천이 취소된 바 있습니다.
정봉주는 지금까지 벌어진 지역 순회 경선에서 연달아 최고 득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원 20.33%, 대구 22.20%, 경북 21.32, 제주 19.06, 인천 23.05%의 표심을 획득했는데 최고위원 후보 중에는 유일하게 20%대 득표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당초 민주당 내에서는 이재명 캠프의 좌장 역할을 맡은 김민석 후보가 수석 최고위원이 될 것이라는 관측에 힘이 실렸습니다. 사실상 명심, 즉 이재명의 의중도 김민석 후보를 낙점한 듯 했으나 당원들의 표심은 정봉주에게 쏠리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앞서 숱한 논란으로 잡음을 일으킨 정봉주는 민주당 전당대회에서도 크게 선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했습니다. 지난 총선 당시 이른바 목발경품 발언에 대한 파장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이었는데 이런 논란으로 후보 사퇴까지 한 정봉주가 이번 전당대회에서 다시 고개를 들이밀었고 이를 민주당 당원들이 격하게 밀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김두관이 괜히 쓰레기 집단이라는 격한 표현을 쓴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런가 하면 민주당 전당대회 최고위원 후보로 나선 사람들의 명비어천가도 정말 상상을 초월할 지경입니다. 김두관 후보가 제왕적 당대표를 거론하며 이재명과 각을 세워보려 했지만 존재감이 미미한 상황에서 최고위원 후보로 나선 이들은 저마다 마치 명비어천가 경연대회를 방불케 하듯 이재명에 대한 칭송에 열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재명의 입을 지도부에 보내달라. 이재명 대표와 함께 민주당 동진정책의 상징이 되겠다. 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최고위원은 기호 3번 정봉주, 이재명 대표 체제에서 수석 최고위원을 맡겨달라는 등 명심팔이에 여념이 없는 분위기입니다. 이럴 거면 굳이 그 많은 돈을 써가면서 전당대회를 열 게 아니라 그냥 이재명을 대표로 추대하고 최고위원도 이재명이 지명하는 게 맞는 거겠지요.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